나는 솔로 24기 리뷰입니다. 먼저 영수는 배밖에 안 보이는군요. 몸매 때문에 183의 큰 키도 티가 안 나죠. 살찌기 전 사진 보면 외모로 감점 먹을 사람은 아닌데 좀 아쉽군요. 아무래도 연봉 2억의 능력자다 보니 외모에 소홀해도 되겠다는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군요. 나는 솔로 남출은 사회적 지위가 최소 중상위권이라 외모나 매력으로 어필하는 비중이 큰 편이죠. 그러다 보니 조건에 능력치 몰빵한 사람들이 부대접받는 경우가 많은데 영수도 그럴 가능성 있어 보입니다. 소개글이 결혼적합형 남자인 걸 보니 마초적 기질은 없는 듯 하군요. 조건을 보기에 결정사가 싫다고 하는데 여자 마음을 패는 매력이 없는 상황에선 오히려 조건을 보는 결정사가 본인의 값어치를 올릴 수 있어 보입니다. 고양이상을 좋아한다는 영수에게 고양이상 옥순이 플러팅하는 예고편을 보니 한동안 옥순의 매력에 허우적 될 것으로 보이는군요. 영호는 너드남 특집과 가장 어울리는군요. 소개글이 호뚜라미인 걸 보면 솔로나라에서도 호구짓을 많이 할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 선글라스를 끼고 있던데 건강상의 문제인지 아니면 작은 눈 가리려고 쓰는지 모르겠지만 멋으로 끼는 거라면 빼는 게 나아 보입니다. 안 멋있을 뿐더러 그나마 작은 눈으로 줄 수 있는 귀여운 이미지도 없죠. 자신이 좋은 조건이 아닌 걸 알면서도 예쁜 여자를 좋아했다는 걸 보면 이번 기수에서도 일정 수준 이하의 눈높이로 눈을 안 낮출 것 같기도 합니다. 의외로 연애 횟수가 7번이고 평균 연애 기간이 1년이라는군요. 근데 연애는 누구와 하는지가 중요하기에 연애 횟수가 많다고 연애를 잘한다고 볼 수는 없으나 평균 연애 기간이 1년 이상이란 걸 보면 가볍게 만나는 타입은 아닌 듯하죠. 다만 많이 퍼주는 사랑을 했다는 걸 보면 상대가 불순한 의도로 연애했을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군요. 영식은 급발진할 듯한 느낌입니다. 소개글이 순해 보이고 예고편에서 일주일도 안 본 사이에 찐사랑을 찾았다며 격하게 즙짜는 걸 보면 금사빠로 보이며 상대보다 감정선이 심하게 앞서가지 않을까 염려되는군요. 영식은 자신이 재치 있다고 여깁니다. 허나 스스로 재치 있다는 사람 중 실제 그런 사람은 드물죠. 삼초를 때문에 침묵을 견디기 힘들어하는 걸 보면 여출과 둘만 있는 상황에 침묵을 깨려고 던지는 말이 오히려 고난을 가져오지 않을까 싶군요. 잘 웃어주는 사람이 이상형이기에 첫인상 선택은 순해 보이는 이미지의 순자와 현숙을 골랐군요. 영철은 두꺼운 다마스남입니다. 다마스에서 내린 덕에 우람한 체격이 더 부각되는군요.
옵션이 많지 않기에 불편할 텐데도 이 차를 타는 거 보면 다른 영역에서도 마니아적으로 꽂힌 게 있을 듯 보입니다. 소개글이 묵직한 한방이니 로맨스든 이슈든 뭐 하나 알 것 같은 느낌을 주는군요. 옥순에게 카메라 건네며 긴장한 걸 보면 1위 정숙에서 2위 옥순으로 마음을 옮길 수도 있어 보입니다. 너드남 특집이기에 차별화 전략으로 영철의 캐릭터처럼 터프하고 저돌적인 모습을 보여준다면 꽤나 호감살 듯하죠. 광수는 훤칠합니다. 소개글이 육각형 다이아몬드인 걸 보면 솔로나라 내내 꼬집을 만한 단점은 안 나온 듯하죠. 이전 기수 광수 이미지가 너무 안 좋았다 보니 세탁하려고 영식 같은 사람을 24기 광수로 선정했나 싶기도 합니다. 키가 190 정도 되다 보니 평생 운동하며 빡세게 몸 만든 영철보다 더 많은 이점을 누릴 듯합니다. 결혼을 앞두고 안정적인 직장을 그만둔 걸 보면 야심이 큰 사람으로도 보이죠. 그나저나 광수 어머니 스타일이 많이 독특합니다. 어머니 이미지와 광수 이미지가 너무 따로 노는 느낌이기에 긴장 풀린 광수의 모습은 지금처럼 반듯한 엘리트 이미지와는 거리가 있을 듯해 보입니다. 상철은 비즈니스 잘하는 팀장 같은 느낌이군요. 소개글이 결혼을 향해 my way인 걸 보면 초반에 결정한 마음을 끝까지 밀고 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전국을 돌아다니고 극한 직업에 나온 일을 한다는 걸 보면 돈은 많이 벌 듯합니다. 허영심과 무력 있는 사람을 원치 않는 걸 보면 자수성가 느낌도 나죠. 영숙은 이목을 끌기엔 힘들어 보입니다. 소개글도 오래 봐야 빛나는 무난함의 결정체란 걸 보면 초반에 인기 없는 건 맞을 듯하고 후반에는 다를 수도 있겠으나 인터뷰를 본다면 남심을 자극할 만한 매력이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더구나 너드남 특집이다 보니 연애 경험이 적은 너드남은 순자같이 순딩하게 귀여운 느낌이나 옥순같이 맵게 강렬한 느낌을 선호할 가능성이 크죠. 자신이 육각형이고 스스로 재밌는 편이라고 생각하는 걸 보면 나솔나라에서 기가 많이 죽을 것 같군요. 정숙은 솔직해 보입니다. 소개글이 당당함의 아우라이고 재고 따지기 싫어한다는 걸 보면 후회 없는 언행으로 자기 마음을 솔직히 표현할 듯하죠. 첫인상 선택에서 많은 표를 받았는데 주관이 있어 보이는 정숙이 선택지를 쉽게 배제하지 않는다면 후반에도 인기를 이어갈 듯해 보입니다. 다만 옥순이 변수인데 정숙과 옥순의 외적 이미지가 겹치는 부분이 있고 첫인상 선택도 겹칩니다. 그 상황에 옥순이 flirting 난사하며 남출들 마음에 불장난 중이기에 이에 질세라 따라하려는 정숙의 템포가 무너져버릴 가능성도 보이는군요. 순자는 눈웃음입니다. 소개글에 순수하다고 적혀있지만 진순수는 현숙에 가깝고 순자는 꾸며진 순수 같군요. 눈웃음이라는 남심에 불 지르는 치트키가 있다 보니 첫인상 투표로 재미 좀 봤습니다. 너드남 특집이라 눈웃음 버프가 특히 더 강하죠. 근데 채식주의자란 것과 친구들의 배려를 모를 정도로 눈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솔로나라에서 채식주의자가 마음이 식을 정도의 단점은 아니겠으나 눈치 없는 것은 꽤 세죠. 배려를 눈치 못 챈다는 것은 그만큼 받는 게 익숙한 사람일 수 있고 남자는 호의를 당연히 여기는 여자를 극혐하죠. 이상형으로 178 이상의 일과 사랑 둘 다 가능한 남자를 꼽는 걸 보면 눈이 꽤 높아 보입니다. 아무래도 눈웃음 외에 큰 무기가 없다면 이탈표가 나올 가능성이 보이죠. 근데 또 너드남 특집이라 그냥 어장 안에 상주하고 있을지도 모르겠군요. 영자는 드립 욕심이 많아 보입니다. 시작부터 드립칠 용도로 친구를 데려왔습니다. 소개글이 때묻지 않은 아이인 걸 보면 트러블 일으킬 인물은 아닐 듯하죠. 친화력이 좋지만 술을 좋아한다는 단점이 있기에 남출이 편한 친구로 느끼지 이성으로 설렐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아무래도 상담과 오작교 역할을 담당할 듯하죠. 선택받지 못하고 쿨한 척하는 드립을 많이 치지 않을까 싶군요. 옥순은 여왕님 느낌입니다. 소개글도 바늘흔들 queen of queen이란 걸 보면 24기의 핵심 인물로 보이는군요. 나이가 많은 단점이 있지만 외모로는 지금까지의 여출 중 다섯 손가락 안에는 들어 보입니다. 여출들이 너무 이쁘다고 하자 공주님들이 왜 그래라며 센스 있게 대처하는 실력도 가졌습니다. flirting을 자연스럽고 효과적으로 내리꽂는 걸 보면 그동안의 무수한 경험으로 남자 꼬시는 법을 누구보다 잘 아는 모습이 보이죠. 그래서 질투하는 여자들을 달래는 스킬도 배운 듯하군요. 또한 스킨십이 스스럼 없고 욕먹을 소지가 있는 걸 아는데도 조수석을 선점하는 걸 보면 그만큼 자신감 있고 경쟁의지도 높다는 걸 보여주죠. 다만 첫 화뿐만 아니라 예고편에서도 flirting을 남발하다 보니 진정성이 없어 보입니다. 결혼할 사람을 찾는 게 아니라 많은 남자를 꼬셔 몸값을 올린 뒤 외부에서 다른 남자를 찾거나 인플루언서 목적도 있어 보이는군요. 언뜻 게임하는 듯한 느낌도 주죠. 어쨌든 확실한 건 옥순은 여자들에게 가장 많은 욕을 먹고 남자들을 가장 심쿵하게 하며 방송을 가장 재밌게 만들어줄 인물로 보이는군요. 현숙은 순박한 시골 처녀 느낌입니다. 소개글이 무공의 청정미라는 걸 보면 실제로도 그럴듯하죠. 여출 중 가장 진정성은 있어 보입니다. 근데 현숙이 스타일링이 너무 안 어울립니다. 오히려 약사 옷 입고 근무할 때가 더 이뻐 보이죠. 잘생긴 어드남이 꾸미고 갑자기 멋있어지는 것처럼 현숙도 스타일링을 조금 바꾸면 포텐이 있어 보이는군요. 순자랑 이미지 겹치는 부분이 있기에 순자가 깨는 느낌을 보일수록 반사이익을 얻을 듯하죠. 첫인상에 큰 관심 못 받았는데 직업 공개 후 관심 갖는 사람이 생길 듯하군요. 이상형 허들이 그리 높지 않은 사람이기에 원하는 사람과 교감만 나눈다면 최종 선택까지 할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군요. 나는 솔로 24기는 여출에게 끊임없이 장작 넣어줄 옥순이라는 존재가 있기에 옥순 여장에서 남출이 빨리 빠져나오지 않는다면 여출이 조바심 내며 스퍼트 올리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군요. 이상 나는 솔로 24기 헛소리뷰였습니다.